시편 140편 1절로 13절까지입니다. 역시 다윗의 시입니다. 1절부터 5절까지 보시면 다윗의 처한 상황이 쭉 묘사되고 있습니다. 다윗이 처한 형편은 악인들, 포악한 자들, 교만한 자들에게 에워싸임을 당했다는 겁니다. 아마 이게 다윗의 젊은 시절 이 사울에게 쫓기던 시절이냐, 그게 아니고 제가 볼 때는 다윗의 일생이 이런 상황이었습니다. 왕으로 재임할 때에도 그랬습니다. 근데 다윗을 에워싸고 있는 악인들, 포악한 자들, 교만한 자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마음속으로 악을 꾀하고 싸우기 위해서 매일 머리를 맞대고 모이는 자들입니다. 뱀같이 그 혀를 날카롭게 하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다윗과 같은 자의 걸음을 밀치려고 합니다. 그리고 다윗을 해하고 올무와 그물을 쳐서 함정에 빠뜨리려고 하는 자들입니다. 왜 그런지는 다음에 이따가 한번 보기로 하고요. 이런 상황에서 다윗이 할 수 있는 일은 주님 앞에 기도하는 일입니다. 간구하는 거죠. 어떻게 간구합니까? 이들에게서 건지시고 보존해 주십시오. 이들의 손아귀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그들의 손아귀에 빠지지 않도록 벗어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라고 간구합니다. 6절부터 8절까지 보면 다윗이 이렇게 기도하는 이유, 근거를 댑니다. 다윗은 늘 기도하면서 내가 이래서 기도합니다 하고 자주 그 근거를 댔죠. 그 근거가 아주 중요합니다. 자신의 주가 되시는 여호와께서 자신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 기울여 주실 것을 믿은 겁니다. 그게 근거가 되는 거죠. 다윗은 이런 믿음을 갖고 있었습니다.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들어주신다는 이런 확신과 믿음을 가진 사람이죠. 그래서 실로 다윗은 찬양하는 사람이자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악을 자신이 직접 나서서 갚지 않습니다. 늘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가서 치라, 전쟁 때 주로 그랬죠. 치라고 해야 나가서 하나님의 지시대로 전쟁을 치르기도 했습니다. 자신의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시는 분이기 때문에, 여호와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이 자기 편이기 때문에, 자기에게 귀를 기울여 주시려고 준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기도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전쟁의 날에 여호와께서 자신의 머리를 가려 주셨던 경험이 근거가 됩니다.
그리고 악인들을 내버려 두면 스스로 그들이 높아져서 기고만장해질 수 있기 때문에 다윗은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악이 판을 치는 세상 용납할 수가 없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얼마나 인간이 불행해지겠습니까? 그래서 그는 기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전투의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죠. 담대히 하나님 앞에 이런 이유로 이런 근거로 기도합니다. 9절부터 11절까지 기도의 내용이 나오죠. 기도의 내용이 나옵니다. 그들의 머리를 들 때에, 원수들이 머리를 들 때에 그들의 입술에서 재난이 그들을 덮치게 해 주십시오. 이 말이 스스로 재난이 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며 깊은 불웅덩이에 빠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도록 해 주십시오. 그리고 다윗은 확신합니다. 악담하는 자, 이런 자들은 세상에서 절대로 서지 못한다. 포악한 자는 반드시 재앙으로 망할 수밖에 없다는 그런 확신, 이 기도 가운데 하나님 앞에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하나님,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질서, 하나님의 공의와 인애에는 이게 원칙이지 않습니까? 그런 믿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담대히 기도합니다. 뜨거운 숯불이 그들 위에 떨어지게 하시고 깊은 불웅덩이에 빠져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도록 해 주십시오. 이렇게 악한 자, 포악한 자들, 교만한 자들이 왜 다윗을 자꾸 제거하려고 하느냐? 다윗이 어떻게 이렇게 적들이 많은가? 절대 권력을 가지고 있고 명성을 가지고 있고 전쟁에 뛰어난 사람이고 모든 인간의 조건을 다 갖추고 있는 다윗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정적들이 많은 이유가 뭡니까? 여기 12절에 다윗이 이런 하나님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다윗이 아마 이 정신으로 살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중심을 갖고 통치했기 때문이라 이렇게 생각하는데, 뭐냐면 다윗이 고난당하는 자를 변호하고 궁핍한 자에게 정의를 베풀었기 때문이다. 그의 정책이 이 가진 자를 더 많이 갖게 하는 것이 아니라 가진 자를 오히려 낮추고 낮은 자를 높이는 공의와 인애죠. 이게 곧 율법입니다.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공의와 인애라는 것은 이건 다윗의 정책 이전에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하나님의 뜻에 수종드는 자가 다윗인데 이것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를 괴롭히죠. 그랬더니 다윗이 이렇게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저들을 진멸하십시오. 내버려 두지 마십시오. 이 말은 다시 말하면 공의와 인애의 이 가치가 하나님 말씀이 소멸되지 않도록, 침해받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하는 뜻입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13절에 이렇게 확신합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서 의인들이 주의 이름에 감사하며 정직한 자들이 주의 앞에서 살게 될 것입니다. 다윗은 이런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극한 위기 가운데서도 국민들이 전부 다 자기를 배반하고 압살롬에게 기울어지는 이런 판국에서도 조금도 흔들리지 않고 풍성한 삶을 유지했습니다. 그 풍성한 삶 가운데 하나가 뭡니까? 압살롬 살려내라고, 압살롬을 죽이지 말거라. 그가 일시 잠시 하나님을 떠나서 그런 현상이 나타났는데 절대로 죽이지 말거라. 언약의 백성이다. 회복될 것이다 라고까지 믿은 거죠. 그게 풍성한 삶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졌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간의 마음속에 교만, 하나님의 공의와 인애를 무시하는 그런 마음을 제거해 주시고 새롭게 해 주실 것을 믿은 거죠. 그래서 그는 이렇게 담대히 기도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다윗의 이 생각은 당대 자신의 어떤 상황에 머물러 있지 않고 인류로 향하여 늘 뻗어나간다는 사실을 우리가 늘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기 자신도 내면에 피 흘리는데 빠르고, 신약의 바울이 정리를 합니다만 인간이란 다윗을 포함해서 모든 이 땅의 인간이란 빠른 피 흘리는데 빠르고 틈만 나면 모여서 누구를 모해하고 험담하고 그를 깎아내리고 그를 제거하려고 하는 이런 대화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지 않습니까? 빠른 피 흘리는데 빠르고 입에는 독사의 독이 가득합니다. 그러므로 공의와 인애를 부정하고 진멸하려고 하는 원수, 악한 자는 밖에 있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있습니다. 다윗의 시를 우리가 볼 때마다 세상 사람들은 이런 악한, 이런 무도한, 이런 자기밖에 모르는 이 편협한 이런 성도들, 이런 신자들, 이런 하나님 우리는 용납할 수가 없다 그럽니다만은 실제로 이 간구는, 이 통곡은 자기 자신을 향한 거죠. 내 내면 속에 있는 인간의 모든 마음 속에 있는 악한 마음, 교만한 마음, 사악한 마음을 주님께서 진멸해 주시고 우리를 새롭게 해 주십시오. 오늘도 십자가 부활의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고 승리하는 삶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